자, 이제 등차수열 끝나고 등비수열 갑니다. 등비수열 역시 처음에 나오는 타이틀이요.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야. 등비수열 일반항. 아, 그래서 어, 등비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 뭐 그냥 얘기할게요. 뭐 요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이 또 나오겠죠. 어, 요거는 등차수열 합 구하는 공식도 얘보다는 훨씬 복잡했잖아. 그래서 뭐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알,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 뭐 이렇게 갑니다. 요런 것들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에스엔을 통해서 에이엔을 구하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나오게 됩니다. 순서가 다 똑같아. 어, 여기에 이제 우리 등차중항 나왔듯이 등비중항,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 중에서 가운데 있는 수, 거기에 대한 얘기도 나올 거고요. 완벽하게 똑같잖아. 그래서 이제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볼 건데요. 등차수열은 일정한 수만큼씩 더해지거나 빼지는 거, 그것을 바로 공차라고 했어요. 등비수열은요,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겁니다. 뭐 분수가 곱해진다 그럼 나눠진다라는 얘기를 써도 괜찮겠죠? 예를 들어서 일, 이, 사, 팔, 십육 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얘는 여기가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되는 이 얼, 이것이 바로 공비야, 공비. 등비수열은요, 만약에 공비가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작아지기도 하겠죠. 근데 공비가 만약에 음수잖아요? 마이너스 이라고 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팔, 십육 이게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음수가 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다시 양수가 되겠죠. 뭐 요런 식으로 가기도 하고. 그래서 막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이렇게 진동하기도 하면서 요런 식의 움직임을 갖습니다. 등비수열은. 자, 등비수열의 첫째 항이 있을 거고요. 둘째 항이 있을 거고, 셋째 항, 넷째 항. 자, 최종적으로 우리 하고 싶은 거는 일반 항인 n번째 항이 필요한 거야. 공비를 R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어, 첫째 항은 그냥 A가 되는 거고, 두 번째 항은 뭐가 되겠어? 에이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R을 곱하면 세 번째 항이 나오니까 에이알 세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R을 곱하면 네 번째 항이 나와야 되니까 어, 제곱이 돼야죠. 여기다 R을 곱하면 세제곱이 될 거야. 봤더니 네 번째 항에는 세제곱, 세 번째 항에는 제곱, 두 번째 항에는 일 제곱 이렇게 되니까 n번째 항에는 요거보다 일 작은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일반 항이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요런 식으로.
그러면 요것도 한번 봐보자. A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뭐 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어떤 수열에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뺀, 앞에 수열에서 뒤에 수열 뺀 것이 항상 삼이 된다는 얘기네? 문술이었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란 얘기였어요. 그리고 공차가 삼이라는 놈이고. 그리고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 요렇게 있으면 에이엔 플러스 일 가운데 거 두 배 한 거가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을 더한 것과, 즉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게 얘가 된다. 이거 역시 뭐였어요? 등차 중항을 얘기했죠. 그래서 요 세 개의 관계식이 이런 관계식을 이룬다면 음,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구나. 요런 게 주어진 거야. 이런, 이런, 이런 관계식으로 나오는 것을 점화식이라고 해요. 점화식. 그 얘는요, 공차가 삼이라는 정보까지 나와 있는 거고요. 얘는요, 뭐야? 그냥 등차 수열이라는 정보만 나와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등비수열은 뭐냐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 그 앞에 항에다가 R을 곱한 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첫 번째 항에서 R 곱하면 두 번째 항, 두 번째 항에서 R 곱하면 세 번째 항. 아, 이렇게 나오면 아, 얘는 바로 등비수열이구나 라는 게 주어지는 거고요. 등비수열이구나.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지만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 항상 R이다. 이게 이제 같은 표현이야. 같은 표현. 그죠? 그리고 요렇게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를 볼게요. 세 수를. 요 새끼를 제곱하면은 A제곱 R제곱이 돼요. 그리고 요 친구하고 요 친구를 곱하잖아? 그러면 A제곱 R제곱이 돼. 똑같아. 그래서 등차중항은 가운데 거 두 배 한 게 양쪽 거 더한 것과 똑같았잖아요. 등비중항은요, A하고 X하고 B가 이 새끼 세 개가 이렇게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하면 가운데 거를 제곱한 것이 두 개 곱한 것과 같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점화식 하나를 정리하면요, 얘하고 얘하고 얘가 이렇게 등비수열을 이루는 항들이라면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을 한 것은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을 곱한 것과 같아지겠죠. 그래서 거꾸로 얘기해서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면 에이엔은 등비수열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게 다야, 이게 다. 등차수열을 이루는 세수는요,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었죠. 등비수열은요, 그냥 A, 에이알, 그 다음에 에이알 제곱 뭐 이렇게만 써도 돼요. 이렇게만 써도 돼.
그래서 여기 일반항을 쫙 봤더니 자, 등차 수열하고 비교해 볼게요. 등차 수열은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요렇게 됐었잖아요. 그래서 에이 사라는 놈은 a 플러스 삼 디, 뭐 에이 십이라는 놈은요 a 플러스 구 디 이렇게 써가지고 연립방정식을 썼었죠. 풀어서. 그러면 어차피 a하고 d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가감법을 통해서 해결을 했었어요. 근데 등비수열은 이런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사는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열 세제곱. 에이 십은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열 구제곱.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A하고 R, R 이 두 개를 모르기 때문에 이 새끼를 갖다가 이제 그대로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때는 이제 가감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뭐 대입법을 쓰시거나 아니면 나눠가지고 B를 이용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A하고 R을 찾아주신다면 뭐 첫째 항하고 공비 알면은 일반항 찾아주는 거는 문제가 안 되겠죠. 그죠? 문제를 빠바바바바박 풀어갈게요. 이제 자, 연습 없이 최대한 빠르게 한번 달려봅시다. 필수예제 십팔 번 봅니다. 자, n항이, 오, 이게 일반항이야. 에이엔이요. 삼 곱하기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첫째 항하고 공비를 구하시오. 그랬어. 그럼 에이엔이요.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있을 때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은 얘가 일이 되니까 아래 영 제곱. 그러니까 얘가 첫째 항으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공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를 갖다가 이제 이런 형태로 고쳐주시면은 눈에 확 들어오겠죠. 지금 이런 모양이 아니니까 안 들어오는 거고. 그럼 만약에 고쳐준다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엔 제곱 이렇게 지수법칙으로 두 개를 쪼갰어. 그리고 얘는요 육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의 엔제곱 이렇게 된 거고, 육 곱하기 얘는 뭐죠? 사분의 일이죠. 이렇게. 근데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육 곱하기 사분의 일 하나를 빼주면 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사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삼이고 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아, 첫째 항이 이분의 삼, 공비가 사분의 일. 이게 가장 미련하게 푼 방법이고요. 가장 미련하게. 굳이 이거를 이렇게 풀 필요까지는 없잖아. 왜? 에이엔이요 삼 곱하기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엔 제곱이야. 첫째 항 구하래. 그럼 일 집어넣으면 첫째 항 나오잖아. 일 집어넣어봐. 삼 곱하기 일 집어넣으니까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그냥 이분의 삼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공비는요. 여기서 뭐가 n제곱 되고 있는지를 보면 되죠. 뭐가 계속 곱해지는지를 보면 되니까 이런 거는 필요 없어. 이것도요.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엔제곱 요것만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이의 마이너스 이제곱의 n제곱이니까 공비가 뭐야? 이의 마이너스 이제곱. 그게 뭐야? 사분의 일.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이게 어떤 거라고? 가장 미련하게 푼 거라고요. 다음에 이 번은요. 공비가 어, 얼이 마이너스 이래. 자, 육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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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항. 육항은 어떻게 써? A, 얼, 오제곱 이렇게 쓴다고. 얘가 등비수열이니까. 등차수열이라면 A 플러스 오디라고 쓰는 거고요. 그죠? 그노마가 마이너스 백육십 이렇게 됐는데 첫째 항을 구하라. 아, 요 A를 구하라는 얘기네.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이의 오제곱이니까 몇이니? 삼십이죠. 백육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버렸어. 어, 없애버렸어. 요거까지. 그래서 삼십이분의 백육십 이렇게 되겠죠? 팔, 사, 삼십이, 팔, 이, 십육 해서 뭐 오 이렇게요. 다음 문제. 역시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고요. 등비수열이라고 나와 있어. 등차면 A, A 플러스 D, A 플러스 이디, A 플러스 삼디. 익숙하잖아. 똑같아요. 얘는 A 플러스, 얘는 A 얼 일 제곱. 얘는요, A 얼 제곱. 얘는 A 얼 세제곱은 이백사십. 이렇게. 저 새끼랑 이 새끼랑을 연립방정식을 풀어줄 건데 공통인수를 한번 끄집어내봐. 공통인수 뭐 있어요? A야. 그럼 일 플러스 R. 그 새끼가 육십. 여기서도 공통인수를 끄집어내면 에이알 제곱이죠? 요 위에다 써볼게. 에이알 제곱. 그러면 일 플러스 R 이렇게 돼서 이백사십 이렇게 되죠. 그래서 A 곱하기 일 플러스 R, A 곱하기 일 플러스 R, 요게 육십이야. 요게 육십. 그럼 R제곱은 육십분의 이백사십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죠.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냥 이렇게 나눠. 그냥 바로. 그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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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날라가고요. R 제곱이 사 이렇게 나오네. 따라서 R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이. 그럼 첫째 항은요. R이 이야. R이 이야, 이야, 이야. 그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R이 이야. 그러면 이에이 A. 삼에이가 육십. 삼에이가 육십이니까 이십. R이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육십. A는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요. 두 개로 나오겠네. 다음 넘어갔더니 이 항이 이거, 사 항이 이거, 공비가 음수인 등비수열, 그리고 첫째 항과 공비 얘는 몇 항인가? 와우, 완전히 똑같네. 그지? 등차 수열에서는요, 이렇게 이렇게 주어지고 그 다음에 뭐 공차 등 뭐 에이엔 구하라 뭐 똑같잖아. 똑같은 거 보이죠? 이 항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이가 마이너스 십이, 에이 사가 마이너스 백팔 요렇게요. 그러면 에이 투는 에이알 이것이 마이너스 십이 분의 얘는 몇이야? 에이알 세제곱 그것이 마이너스 백팔. 제가 일부러 얘를 썼어요. 아니면 분수가 나오니까 이렇게 위로 거꾸로 쓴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되면 얼 제곱은 어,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육, 팔에 사십팔, 그래서 구. 아, 따라서 얼은 마이너스 삼. 공비가 음수래잖아. 얼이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에이알이 마이너스 십인데 얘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사. 그래서 첫째 항은 사고요. 공비는 마이너스 삼이고 그러면 일반항은 뭐라고요? 사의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요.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구백칠십이가 나왔고요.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 사로 나누니까 사, 이, 팔, 사, 사, 십육, 사, 삼, 십이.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백사십삼. 오 제곱 해야 되네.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살아있고요. 아, 얘가 오 제곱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다 오라고 쓰면 안 되죠? 몇 번째 항이니? 여섯 번째 항. n에 육 들어가야지만 여기 오 제곱 되니까. 그 다음 이십일 번은요. 이, 사, 팔 처음으로 오백보다 커지는 항은 몇째 항인가? 등비수열. 그럼 이, 사, 팔. 그 다음 뭐죠? 십육, 삼십이, 육십사, 칠십이. 아, 뭐하니 지금? <laughs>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오백십이. 그러면 오백보다 커졌네? 아, 구항 끝. 왜? 맞잖아. 그럼 이거 이렇게 풀래? 어, 일반항이 이에 곱하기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이고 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이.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쓰지 말고요. 에이엔이 이의 엔제곱. 그러면 이의 엔제곱이 오백보다 커져야 되는 n을 구해야 돼. 그래서 양변에 상용 로그를 잡을 거야. 그러면 n 떨어지고 로그 이가 로그 오백이 되는데 로그 오백은 이분의 천이고 어쨌든 오백이라고 나. n은 그러면 영 점 삼공일공 분의 그냥 이, 사, 팔, 십육 그게 낫잖아. 그치? 음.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음. 얘를 구하라고요. 얘하고 얘. 어, 요 사이에 몇 개를 집어넣니? 열 개를 집어넣었대. 등비 수열을 이룬대요. 얘는 그럼 몇 번째 항이니? 열두 번째 항이야. 그죠? 얘가 열두 번째 항이고 첫째 항이 얘야. 그러면 이 곱하기 공비의 열두 번째 항이니까 십일 제곱, 그 새끼가 이십이란 얘기야. 얼의 십일 제곱이 십 이렇게 된 거죠. 그치? 아, 얘가 지금 얼을 구하란 얘기는 분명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뭐를 구하란 얘기냐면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십을 구하래. 에이 원은 뭐죠? 이에다가 얼 곱한 거네. 이얼 곱하기. 얘는요, 이 곱하기 얼에 이 십, 얘는 몇 번째냐면 얘 열 개, 열한 개. 이게 지금 열한 번째 항이잖아. 열한 번째 항이니까 이의 십 제곱. 그러면 몇이니? 사얼 십일 제곱. 얘가 십이라면 사십 끝. 자, 이 정도 스피드도 금방이잖아. 왜냐하면 등차 수열하고 지금 패턴이 똑같아요. 그죠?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데 가운데 거를 제곱한 거가 x 플러스 이하고 삼분의 x 마이너스 일을 곱한 것과 같다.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끝. 직접 하라고. 직접 하라고. 이십사 번. 일단 세 양수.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가 등비수열을 이룬대. 그러면 볼 거 있나? 에이제곱은 사 비, 씨제곱은 육십사 비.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을 이룬대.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이비는 A 플러스 C 이렇게 다 양수고요. 식이 세 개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는 겁니다. 셀프? 그냥 막 하기에는 이건 좀 대답이 안 나오네. 풀어드릴게요. 어, 일단은 문자를 좀 집중 공략을 해야 되죠. 세 개짜리. 뭐 이렇게 문자가 여러 개 있으면. 봤더니 음, 얘랑 얘랑 한번 비교해보자. 여기다가 십육, 십육을 곱해볼게요.
어, 십육 에이 제곱이 C제곱, 여기도 육십사 비, 육십사 비니까 얘랑 얘랑 같고, 그럼 요거 넘겨서 합차 쓰면 사 에이 마이너스 C, 사 에이 플러스 C가 제로 이렇게 보이죠? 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C가 사 에이거나 아니면 C가 마이너스 사 에이란 얘기지. 이게 둘 중에 하나가 영이니까. 근데 얘는 버리자. 왜 버려? 왜 버려? 왜 버려? 새 양수라며? 이 새끼는요, 얘가 양수가 나오면 얘가 음수가 나와버리잖아. 여기가. 근데 C하고 A하고 부호가 달라야 되잖아, 이거는. 그쵸? 두 개 더해가지고 영이 되려면 얘랑 얘랑 부호가 달라야 되는데 부호는 일단 똑같아야 돼요. 그지? 그러니까 얘는 버린 거야. 이게 똑같이 나온 거죠. 자, C는 사 에이를 가지고 이제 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C는 사 에이. 그러면 여기가 이 비가 C가 사 에이니까 오 에이. 그럼 여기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 사 비는 뭐야? 십 에이네. 그 요, 요거 때문에 만드는 거야. 얘가 십 에이야. 그러면 A제곱은 십 에이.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는 영이고요. A야 A 마이너스 십이 영이니까 A는 뭐니? 십이네. 영은 아니잖아. 양수라며. A가 십이야. 그럼 B는 이십오인가요? A가 십이야. A가 십이야. 그 다음에 아 여기다 하자. 어, B 나왔죠? 어, B가 이십오니까 요거 대신에 이십오를 집어넣어봐. 그럼 C는 뭐니 이거? 팔, 오, 사십. 음. C는 사십. 더해주면 사, 오, 육, 칠, 칠십오. 그죠? 음. 다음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수에 관한 문제네요. 여기에 세근이 등비수열을 이룬데 그러면 하나를 A, 하나를 에이알, 하나를 에이알 제곱 이렇게 놓을게요. 그냥 뭐 하나를 R분의 A 뭐 이렇게 놔도 상관은 없어. 근데 그냥 이렇게 놔볼게요. 그래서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 제곱한 것은 마이너스 A분의 B 육 이렇게. 그리고 두 개 곱하면 A제곱 R 플러스 두 개 곱하면 A제곱 R 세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하면 A제곱 R제곱 그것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맞죠? 그지?
그리고 나는 지금 K를 구하는 건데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를 곱하잖아요. 그럼 A 세제곱, R 세제곱이야. 결국 에이알 세제곱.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아, 마이너스 K 이거잖아, 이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 삼 차 방정식. 세근의 합, 둘둘곱, 세곱. 그럼 이것도 연립방정식 풀 건데 어떻게 하라고? 공통인수로 묶어버리라고. 그러면 끝나요. A로 묶었어. 그럼 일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이 새끼가 어, 육이고 역시 A제곱 R이죠. A제곱 R로 묶으면 일 더하기 A제곱 R이니까 R제곱 더하기 A제곱 R이니까 R 하나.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 순서 바꿔 쓴 이유는 그냥 이렇게 나눠버리려고. A, A 하나 날라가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 맞죠? 그럼 여기 뭐가 남았어? 에이알이 남았고 에이알이 마이너스 사. 어, 따로따로 구할 필요 없죠. 얘가 마이너스 사니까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가 마이너스 K네. K가 육십사. 그죠? 다음에 이제 이십육 번 요거 마지막 문제인데요. 아, 요런 그림 요거 수능에 백 퍼센트 나와요. 이거 진짜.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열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수능에 나오는 거는 이 넓이들을 다 더하는 거야. 무한대까지. 그랬을 때 뭐가 나오느냐 해서 이제 극한 문제로 많이 출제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는요, 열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란 얘기죠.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에서 한 변이 이래. 아, 이거 넓이 몇이니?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루트 삼 에이제곱. 이건 좀 외워둬라. 이 얘기 나오면은 이제 정사면체, 높이, 부피 뭐 얘기 나오는데 <laughs> 그냥 안 할게. 넓이입니다. 근데 얘가 이야. 그러니까 이거 넓이가 루트 삼이야. 규칙이 뭔가 보자 한번. 오려내고 남은 도형을 에스 원. 에스 원은 요거를 오려내고 남은 도형 이것이 에스 원이란 얘기네. 그러면 에스 원은 자, 이 도형의 넓이가 루트 삼이었죠. 그거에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세 개니까 사분의 삼 요렇게 하면 에스 원이 나오네. 그쵸? 그 다음에 에스 투는요. 역시 지금 요만 지금 남은 도형은 요만큼이야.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이 현재 에스 원입니다. 그래서 루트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이었는데 그거 중에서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야. 결국은 이거 뭐니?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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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게 여기서도 사분의 삼이 남고 여기서도 사분의 삼이 남고 여기서도 사분의 삼이 남으니까 전체에서도 사분의 삼이 남겠죠.
그럼 뭐 요 정도 오면은 보이지 않나요, 이제? 그쵸? 에스 원은요, 루트 삼의 사분의 삼의 일 제곱이었고, 에스 투는 루트 삼의 사분의 삼의 제곱이었고, 뭐야? 에스 십을 구하라고. 그니까 에스 십은 뭐예요? 루트 삼에다가 사분의 삼에 이게 이가 제곱이었으니까 얘는 뭐 십 제곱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요 친구를 계산하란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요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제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을 유도하는 것부터 하면 되죠. 수고하셨습니다.